엄소장과 함께하는 즐거운 임장. 오늘 살펴볼 단지는 명지중흥S클래스 이 차 에듀오션 이천십팔 년 이월 팔 일 준공, 세대수 칠백오십 세대, 공급 평수는 스물일곱 평, 서른 평, 서른네 평, 초등학교 배정은 명지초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국토부 실거래 서른 평 네 건 등재됨. 지금 보시는 집은 서른 평 A타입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전용 면적 칠십오 점 사오 제곱미터, 공급면적 백 점 구이 제곱미터. 선물 팔월 이십오일 네이버 부동산 기준 명지국제신도시 입주협의 가능한 최저가 매물 단지별로 살펴볼게요. 협성 스물두 평 이억 육천이백, 스물네 평 이억 칠천오백, 중흥 일 차 스물다섯 평 이억 팔천구백, 중흥 이 차 스물일곱 평 삼억 팔천, 서른 평 사억 천오백, 서른네 평 사억 구천, 금강 일 차 스물여섯 평 삼억, 서른네 평 사억 천오백, 금강 이 차 스물여섯 평 삼억 이천오백, 서른네 평 사억, 에일리네뜨 스물여섯 평 삼억 육천, 스물아홉 평 삼억 칠천, 서른세 평 사억 사천, 호반 일 차 스물일곱 평 삼억 구천오백, 서른 평 사억 일천, 서른네 평 사억 구천, 호반 서밋국제 스물여덟 평 삼억 육천, 서른세 평 사억 팔천, 대방 일 차 서른네 평 사억 삼천, 대방 이 차 서른네 평 사억 칠천, 웨스턴 서른한 평 삼억 팔천, 서른다섯 평 사억 삼천, 삼정 서른네 평 오억 천오백, 마흔 평 오억 오천, 마흔다섯 평 육억 삼천, 이편한 서른네 평 오억 일천, 서른여덟 평 육억 삼천, 더샵 이 단지 서른두 평 오억 칠천, 서른네 평 오억 오천, 마흔 평 팔억 삼천, 마흔여섯 평 칠억 구천팔백, 더샵 삼 단지 서른두 평 오억 삼천오백, 서른네 평 오억 팔천, 마흔 평 칠억 육천, 마흔여섯 평 팔억 오천, 더힐 시그니처 서른세 평 육억 이천, 마흔아홉 평 칠억 이천. 호가는 부동산 시장 동향에 따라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다는 점 참고. 좋은 집 구하려면 꾸준한 모니터링 필수. 오늘도 손품, 눈품, 발품, 선물 부동산 구독 고고!